박수 한번 주세요. 네, 됐어요.
네, 두 분이신데요. 박영섭 아버님하고 김수경 어머님 두 분이 같이 독립운동을 하셨어요. 중국 만주로 들어가셔서 독립운동을 시작하셔서 광복군이 창설되면서 광복군에 들어가셔서 두 분이 광복군 김구 주석님을 모시고 광복군 활동을 오래 하셨습니다.
네, 그 후손으로 이렇게 살아가시면서 많은 일들이 있을 수도 있고 생각들이 있잖아요. 뭐 소감이나 뭐 부담감이나 뭐 자부심이나 어려움들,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제가 아니라 뭐 들은 <laughs> 얘기인데 저희 신랑이, 그러니까 유족이죠. 두 분이 독립운동을 하시면서 재산도 없이 홀홀단신 조국으로 오셔가지고 또 서울 근교에는 또 있지를 못하고 지방으로 또 이렇게 차출되시면서 시골에서 군 생활을 하시면서 고생을 많이 하셨고, 또 아버님이 또 일찍 돌아가시는 통에 어머님과 생활을 했는데 생활이 너무 어려워서 중고등학교 다닐 때도 진짜 학비도 없고 기성회비도 내지 못할 정도로 어려움을 겪고 살았는데, 정부에서 그때 대학을 지원을 해주는 제도가 없어서 능력은 있는데 대학을 못 가니까 육군사관학교를 들어가서 열심히 공부를 해서 군생활을 해왔습니다. 근데 저희뿐만이 아니고 모든 애국지사분들의 자제분들이 혜택을 준다 하더라도 제대로 받지를 못하고 다들 그 학력이 낮다 보니 뭐 사회활동도 못하고, 사회활동을 못하니 또 가족 결혼도 제대로 못하고, 그러다 보니 또 자식을 낳아도 자식을 또 제대로 가르칠 수 없는 3대의 고역을 치르고 있습니다.
조국을 위해서 진짜 온 몸과 마음을 바치신 선열분들의 존경심을 잊지 않고 기억해 줬으면 좋겠고, 그러기 위해서는 어른들이 지금 현 세대 살고 있는 어른들이 자식들 교육을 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자체마다 독립기념관을 설치해서 수시로 애들이 마음대로 자유롭게 들어가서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멀리서 이렇게 와주신 두 분, 그 다음에 또 시공해 주시는 분들 모두에게 감사드리고 고마운 마음으로 전기도 아껴 쓰면서 잘 살아보겠습니다.
그럼 끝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네, 한 말씀 주시면 이제 끝낼게요.
예. 저희가 이렇게 좋은 사업을 지원을 받음으로 해서 저희도 언젠가는 또 다시 되갚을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로.